스펠 빼버리기.
가는 중, 나 가는 중. 오? 럭스! 아, 이거 안 찍혔어?
위에 위에 저 새끼 누구냐? 지금 죽여야 돼. 지 새끼 잡, 지 새끼 새끼 봐야 되는데.
체력이 없어. 난 혼자 셈,
어? 잡았다.
뭐지?
kiting 하다가 같이 날라갔어.
뭐지? 난 할 거 다 했어. 혼자 세 명 오로 끌었으니까. 와, 리 신.
이게 히드라거든.
근데 히드라가 사기긴 해, 이거. 너무 좋아.
육육.
Q!
세명 듀오.
아,
어?
감 지리지 않냐?
오케이. Not bad. 와, 선열. 선열 달달하게 빨았네? 딱 깨줘.
아이,
어우, 야.
아깝다.